자, 부자가 꿈이라고요?
네.
야, 부자는 내가 10억이 있어. 내 100억이야. 그러면 허무해지는 거야.
네.
얘가 1억 5천 모았어. 내가 5억 모았어. 내 옆을 보니까 100억이네. 이 새끼 옆에는 또 얘는 10억이야. 이 새끼 옆에는 50억이네. 50억 옆에는 100억이네. 그러면 허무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유튜브가 사람을 버려놓은 것 같아요. 자, 근데 미래를 바꾸고 싶죠?
네. 네.
그쵸?
네.
미래가 좋은 미래로, 바꾸고 싶은 게 아니라 너네 나이가 어려서 좋은 미래를 얻고 싶죠?
네. 찬란한 미래를 얻고 싶습니다.
그쵸? 좋은 여자 만나고 싶고, 어?
네.
좋은 차 타고, 그래도 어느 정도 행복하게 살고 싶고, 그렇죠?
네. 네.
자,
네.
킵 고잉이란 책인데, 이거 신사임당이라고 아세요, 유튜브?
예.
그 사람이 쓴 책인데, 좋은, 그니까, 너네들한테 좀 부합되는 거라, 내가 지금 좋은 미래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네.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요?
여기까지.
여기 가고 싶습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모든 것이 귀찮고
큰 소리로.
게으른 생각들이 대부분의 순간들을 장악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생각과 의욕을 생겼을 때 나아가야 할 방향들을 바탕화면에 적었다. 게으르고 정신력이 약했던 나는 의욕적인 상태가 일주일을 통틀어서 두어도 시간이 되지 않았다. 이 시간에 예,
그렇죠. 자자, 주서. 게으른 정신이 뭐라고 했어요? 게으른 정신이 나를 파고들죠?
네,
그러니까 어때? 게으른 정신, 너네로 따지면 뭐예요? 게으른 정신이.
게임만 하고 누워만 있고 네, 네,
그거 늦게 일어나고, 늦잠 자고, PC방 가고. 그러니까 지금 그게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못 바꿔요.
못 바꿔요. 그래서 의욕적인 상태가 되면 다시 회귀가 돼요. 자, 이 시간만 여기서부터
이 시간만에 판단을 하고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을 판단하지 않았다.
판단하지 않았대요. 자기 저기. 예.
죽도록 하기 싫었지만 바탕화면에 적어놓은 것들을 느릿느릿 아주 천천히 시도했다.
이거 좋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최소한 이런 걸 써놓으시면 좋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의지. 의지란 단어 같은 거라도 하나라도 써놓으세요. 그 다음에 뭐? 노력. 그리고 난 할 수 있다라는 뭐 이런 멘트. 할 수 있다는 그런 멘트도 쓰지 마세요. 왜냐, 할 수 있다는 건 미래의 의미예요.
네,
나는 반드시 해낸다.
간다.
완료형으로 써놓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걸 볼 때마다 사람이 조금 바뀌어요. 자, 도전이라고 하기에는
도전이라고 하기엔 창피한 시도들을 하나둘씩 채워가면서 삶의 방향이 아주 천천히 변하기 시작했다.
맞아요. 저도 이거 동감합니다. 도전이라고 하기에는 창피한 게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창피함을 무릅쓰고 오늘도 조금 조금씩 하는 거예요.
계속 하다 보면 습관이 돼서 괜찮아요. 처음에만 쪽팔린 거예요. 영어 단어 지금 영어 공부하죠?
네.
처음에 쪽팔리죠? 초등학생들 옆에서 막 쪽팔리죠? 근데 지금 하다 보니까 어때요? 지금 습관이 됐죠, 지금?
예.
10분이면 다 외우잖아요.
네.
10분이면 15단어 금방 외워. 그런 거예요.
하지만 귀찮다는 생각은 여전했다.
여전했죠. 바뀌지 않죠. 왜냐면 습관이 되기에는 오래 걸리죠.
지금도 나는 대부분의 일들이 귀찮고 움직이기 싫고 그냥 누워있고 싶다.
맞아요. 사람들의 생각은 저도 그래요.
그렇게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는데도 나는 여전히 게으르다.
게으름 그렇게 해도 긍정적인 변화가 계속 왔어도 그 자극을 계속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미래의 나를 만났을 때 너가 25, 30살 때 만났어. 죄송해요. 만났어도 어떻겠어요? 어? 그래도 만족스러운 30살을 만나고 싶죠?
네.
너 어때? 25살 만났는데 엄마한테 계속 혼나고 있고, 어?
네. 엄,
군대도 그때 도망가고 안 나와고 헌병들이 맨날 잡으러 오고, 어?
음, 엄,
그런 25살을 맞고 싶습니까?
아니요.
군대 갔다 오고 취업을 준비하고,
네. 성공한 사업가가 꼭 되고 싶습니다.
뭐 25살에 성공하긴 그렇지만 30살에 뭔가라도 또, 어?
네.
이런 조금이라도 작은 성공이라도 이루고 싶죠?
네.
그러려면 어때요? 지금
지금부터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셔야 돼요.
네.
지금 학교 다닐 때 하루하루가 지금 어때요? 하루하루.
똑같습니다. 지루하고.
지금 요 내용하고 좀 일치하죠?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내가 힘들어도 조금 바뀌시려고 노력하고 이런 게 쌓이다 보면 미래는 무조건 바뀔 겁니다.
네.
요 단어를 뭐라고 하냐? 지금 말을 내가 거창하게 해서 그렇지만 네 단어로 정할게요. 따라하세요. 퓨, 처, 셀, 프.
퓨, 처, 셀, 프, 퓨처 셀프요.
뭐라고요? 지금의 행동이 미래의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내가 어려운 얘기를 막 이거 했는데 간단한 용어로 퓨처 셀프라고 해요.
네.
미래의 나를 만난다고요. 나 자신을. 미래의 나 자신을 지금 설계한다고요. 좋죠?
예.
어렵지 않죠, 단어가.
네.
확 와닿죠? 뭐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죠.
네. 네.
자, 오늘도 미래의 내 자신을 만들기 위해서 키 185를 만들고, 자, 몸짱을 만들기 위해서 갑니다. 자, 오늘 또 스타트 하시죠. 자.